여러분 안녕하세요, 토닉워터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파파고 나와 한국말로 하면 복도라는 뜻이에요.
Corridor.
어, 좀 무서운 게임인 것 같은데 시끄러운 소리가 많이 들어갔다고 하니까요. 시청에 유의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완전 복도에서 이거 꼼짝도 못하게 생겼네. 음... 어? 뭐야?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? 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. 어? 누가 문을 열었어. 지금 문이 다 닫혀 있거든요? 오, 남자 소리 들려. 야, 문들은 다 잠겨 있어. 이거 어떡해. 오, 깜깜해. 오우, 씨. 오! 어? 저 방금 빛이 나지 않았어? 뭔 소리야. 오! 아! 오! 요런 게임이야? <laughs> 죽었어요? 어느 실마리도 없이 그냥 복도에서 괴물이 뛰쳐나오는 그런 게임 같은데? 아, 얘는 애초에 왜 여길 들어와가지고 저쪽에서 뭔가 괴물 소리가 들린 것 같아. 저쪽 가지 말고. 아, 아, 엄청 깜짝 놀랐어요. 어? 자꾸 어디선가 전기가 막 지직거리는 소리가 들리는데? 야, 길 너무 많은 건 난 싫어. 어? 노랫소리도 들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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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온다, 온다! 온다! 어, 온다! 오! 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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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, 피해! 온다, 저거. 저 자식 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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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 아유. 와. 야, 그래도 이번엔 좀 도망칠 시간이 있었다. 도대체 뭔 게임인지도 이건 모르겠어. 야, 근데 무서운 거를 잘 표현했다. 어? 문 열렸다. 아, 이 소리 들리면 괴물 찾아올 것 같은데? 아, 괴물이 이 미로 쪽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. 오우씨, 너무 싫어. 오, 나 폐소공포증 있단 말이야. 지금 방금 생겼어, 폐소공포증. 문 열려. 어, 어, 뭐야? 어딨어? 야, 어딨어? 야, 그냥 죽도록 튀어, 그냥. 오씨! 야, 그냥 죽도록 튀어! 죽도록! 죽도록 튀어! 야! 오! 오! 오!
오씨. 와, 쫓아냈다. 와. 이거 뭐, 뭐 목적 달성 그런 걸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런 만한 건 아예 지금 없거든요? 실마리 같은 게 없어. 단서 같은 게. 그냥 도망치기만 하는 게임이 아닐까요? 야, 이게 괴물을 보면 안 돼. 괴물을 보면은 어, 뭐야? 우와! 으아! 야, 이건 피할 데가 없었잖아. 야. <laughs> 야, 이건 피할 데가 없었잖아. 도대체 뭐 하는 게임이지? 그냥 들어가 봤거든요. 야, 배지를 보니까 야, 이거 깬 사람이 지금 세 명밖에 없어. 야, 이거 어떻게 탈출하는 거야? 그냥 무작정 미로로 가다 보면 생길 것 같기도 한데 그 괴물이 나올 때면 이제 문 열리는 소리가 들리거든요. 근처에 문 열리는 소리가 들리면 이제 잽싸게 진짜 도망쳐야 돼요. 어, 열렸다. 어디야? 어딨어? 우와! 뭐야? 뭐야? 오! 오! <laugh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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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. 야, 나 이거 못해. 나 못하겠어. 못하겠어. 무서워. 못하겠어. 무서워. <laughs> 못하겠어. 무서워. 그만할래. 여러분, 재밌었고요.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Bye bye bye.